오늘도 행복을 전해드립니다. 1월 11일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COMS TV입니다. 오늘은 일이 3개나 들어가 있는 날이네요. 여러분들 하시는 일들이 모두 잘 풀리길 기원합니다. 2024년을 맞이하며 영탁의 신규 소식들이 많이 없어서 서운하시죠? 영탁도 조금은 휴식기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영탁의 이전 방송들이 이곳저곳에서 불쑥 나오고 있으며 이 또한 지나가면 영탁의 많은 소식들이 밀려올 것입니다. 조금만 참고 기다려주시길 바랍니다. 허전한 여러분들을 위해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불교방송에서까지 영탁을 사랑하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불교하면 영탁과 뭔가 상관이 있는 것 같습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소식일까 궁금하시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영탁의 손입니다. 그런데 영탁의 손에는 오래된 휴대폰을 자유롭게 컨트롤하는 영탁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영탁은 자신의 인스타 스토리에 영상을 하나 공개했습니다. 가만히 살펴보면 나의 첫 번째 폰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영탁의 첫 번째 휴대폰입니다. 영탁의 첫 번째 휴대폰의 사연을 살펴보면 첫 번째 휴대폰이 모토로라 MP9000입니다.
내 첫 휴대폰이 모토로라 MP9000이었는데 그 휴대폰 사줄 테니까 반에서 5등 안에 들라고.
학창시절 반에서 5등 안에 들으면 엄마가 휴대폰을 사준다는 말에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공부하며 막 두세 달을 엄청 공부했더니 5등 안에 들어서 자신의 꿈을 이룬 휴대폰이었습니다.
그래갖고 아침에 일어나서 세 달을 진짜 엄청 했더니 5등 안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휴대폰 받으셨어요?
영탁에게는 추억이 깃든 휴대폰인 듯 보여집니다. 이렇게 오래된 물건도 소중히 생각하는 영탁이기에 자신의 팬분들도 오래도록 기억을 할 것입니다. 이렇듯 영탁은 작은 것도 소중히 간직하는 아름다운 마음씨를 가졌습니다. 이런 착한 마음 덕분에 그 가수의 그 팬이라고 영탁의 팬클럽은 사랑의 열매에 5천만 원의 성금을 전달하며 다시 한번 기부에 동참을 했습니다. 이번에 기부한 성금으로 누적 기부액만 무려 2억 5천만 원을 달성하며 착한 팬클럽에 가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영탁의 팬클럽 탁스튜디오는 2023년 12월 28일부터 2024년 1월 7일까지 11일 동안 5,011만 9,008원을 모금하며 선한 영향력 전파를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영탁도 이번 겨울에 고유가 고물가로 인해 고통을 받으시는 영세 어르신들에게 연탄 58,823장을 후원하며 취약계층 어르신들은 훈훈한 겨울을 보내고 계십니다. 이런 따뜻한 나눔의 문화 덕분에 따뜻한 세상이 돌고 도는 듯 보여집니다.
너네 집 불교잖아.
영탁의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영탁이 무명 시절부터 행사를 다니며 불렀던 곡으로 현재는 남녀노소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대중화가 된 노래입니다. 영탁은 무명 시절 불교 행사에도 참여하며 노래 가사 중에 교회 오빠하고 클럽은 왜 왔는데 너네 집 불교잖아 가사말을 스님들이 합창하시는 모습에 감사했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영탁은 천재적인 싱어송라이터답게 작사 작곡을 기똥차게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따뜻한 세상이 돌고 돌아 이제는 불교방송에서도 영탁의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들으시는 방송은 1월 10일 방송된 BBS 불교방송입니다. 주중에 방송되는 108가요 라디오 방송에서는 영탁의 이불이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이불은 영탁이 내 사람들을 위해 만든 곡으로 따뜻한 이불이 되어 도닥도닥 포근한 이불 같은 위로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이런 영탁의 명곡 이불이 불교방송에서까지 흘러나오며 따뜻하고 아름다운 사회로 발전하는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제는 영탁이 불교 행사에 참여하며 이불을 부르면 스님들도 영탁의 명곡에 다시 한번 합창하리라 생각됩니다. 오늘은 불교방송에서 나온 영탁의 이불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소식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안 하신 분들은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토닥토닥 내.